어디로 가면 돼? 알려줄 수 있어?
음, 누룽지 딱 맛이야, 누룽지.
쉬고 싶을 땐 하루 만에 장수 여행. 근데 사람한테 되게 친절해. 사람을 좋아하네.
아이 참, 그렇게 가까이 찍으면 부끄럽다고.
안녕, 나는 홍삼이야. 어, 반가워.
날 잘 따라오네.
어? 진짜네? 오! 오, 진짜! 오!
오빠, 그럼 우리 점심 어디서 먹어?
가서 식당은 상차림이나 상춘을 지내고.
와, 근데 이거 근데 불판이 특이해. 응.
색깔이 벌써 매블링하고 다르죠? 향기가 김치, 김치. 아, 튀김 해서 그런데. 등급이 원뿔뿔. 아, 그냥 원뿔뿔.
너무 웃긴데? 음? 맛있어?
음! 비, 그 안 나요.
아, 나 못, 나는 못 먹어.
비밀 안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쪽으로. 아.
음, 누룽지 딱 맛이야, 누룽지.
좀 안 남을 수도 있겠는데?
누룽지 하나만 더 시켜줘.
너무 쉽다, 조금.
너무 좋아서 맛있어서 두 개를 했어.
이건 뭐야? 제비추리? 얘도 빨갛고 신선해 보이는데?
제비추리?
이거 두 개 사자.
하지마, 이거 흰색 지방이 있어야 맛있으니까. 고기.
그러니까 지방이 있는 거 좋아할 것 같아.
결국은 또 두 개를 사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우, 포장. 그럼 이제 차 마시러 갈래?
안녕? 어디로 가면 돼? 알려줄 수 있어?
안 돼, 그거 핥아먹으면 안 돼.
<laughs> 야, 너 여기다 네 혀자국을 남기면 어떡해. 자세가 좋아요.
잘 뽀뽀해.
아, 이 녀석 대박이야. 인사하러 나왔어? 안녕. 갈게. 인사해 주는 거야? 따라오는 거 아니야, 막 차 가면?
얘네가
<laughs> 배웅해 주는 거야? 아이고.
얘네 웃기다.
어, <laughs> 니네가 앞장서서 가는 거야, 먼저?
야, 어디가?
야, 우리가 간다니까 니네가 가, 왜? 야, 우리가 갈 거야. <laughs> 어디가? 아, 우리가 간다니까? 너네 오줌 싸고 그래.
쟤네 왜 저래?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아, 이 새끼들.
어?
진짜 가네? 아, 퇴근하나 봐. 우리 간다고 하니까 이제.
아니, 사장, 사장님 아시겠지? 쟤네 가는 거?
얘네 그냥 뭐, 알바인가?
찍고 있지, 뭐야?
어, 계속 찍고 있어서 갔어, 지금. 와, 신기하다.
있어, 있어?
잠깐만, 오빠. 얘들아, 우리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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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너무 웃겨. 뭐야.